여성노동 전문 상담실 평등의 전화입니다. 고용평등 상담실 예산 0원으로 상담실은 없어졌지만 작년 연말 카카오 가치가치를 통해 후원자분들의 엄청난 지지와 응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지와 응원으로 여성노동자회는 기존 상담 창구였던 평등의 전화를 통해 다시 여성노동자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후원자분들이 보내주신 소중한 기부금으로 평등의 전화 명함도 만들고 인스타그램에 상담실 홍보도 했습니다. 또한 내담자들과 동행해서 노무사, 변호사 상담 지원도 하고 또 심리 상담을 통해 내담자들이 일상을 회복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용평등 상담실 폐지라는 위기 속에서 올해를 시작하면서 막막하기도 했지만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여성노동 전문 상담실 평등의 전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상담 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